자, 다음 참가자는요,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가수로 기획자로 정말 열심히 살아왔습니다. 그런데 삼십 년 넘게 너무 힘든 무명 생활을 버텨와서 이제는 좀 무명을 탈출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아, 드는 분입니다. 자, 얼마나 힘드셨는지 조용필 씨의 상처라는 노래를 준비했네요. 김포에서 오신 김 부장이 도전합니다.
젖어있는 두 눈 속에 감춰진 그 사연은 아직도 가슴에 아물지 않은 지난 날의 옛 상처. 바람이 잠들은 내 가슴에 외로움을 달래면서 기대어 상처난 날개를 접어야 하는 외로운 사람아, 당신은 내 사랑, 영원한 내 사랑, 외로워 마세요. 이제는 내 품에서 다시 태어난 바람 속의 여자. 바람이 잠들은 내 가슴에 외로움을 달래면서 기대어 상처난 날개를 접어야 하는 외로운 사람아, 당신은 내 사랑, 영원한 내 사랑, 외로워 마세요. 이제는 내 품에서 다시 태어난 바람 속의 여자.
네. 아, 목소리가 그 유리상자의 박세준 씨가 생각나는 그 아름다운 목소리였는데 우리 우현 씨 어떻게 보셨나요?
학교 선생님 보는 것 같았어요. 네, 되게 얌전하시면서 아 그런데 그 아, 어려운 노래예요. 이 노래가 상처란 노래가 어려운데 일 절에서 조금 음정이 살짝 불안한 게 있었거든요.
맞습니다.
근데 이 절에서는 되게 안정적이셨고 아, 대체적으로 그냥 잘 불러주신 거는 맞습니다. 그냥 근데 사실은 그래요. 여기 나오면 혼자서 부를 땐 되게 잘 불러. 저도 그래요. 저도 가수인데도. 근데 이렇게 또 어, 이런 어, 공연에, 공연이나 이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있으면 사실 떨리는 게 마찬가지예요. 다 똑같아요. 근데 그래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불러주셨어요.
아무 생각이 없네요.
그러니까 <laughs>
<laughs>
그렇죠.
이해할 수 있어요.
지금 이제 강서구에서 또 횟집을 운영하면서 힘든 무명 생활을 힘겹게 버티고 있다고 하셨는데 아, 뭐가 제일 서럽고 좀 마음이 아프셨나요?
네, 도와주십시오. 음, 그러니까 뭐 이제 후배들이 또 이제 저도 마찬가지지만 또 꿈을 잃고 또 포기하고 이런 모습을 보니 이제 자주 보거든요.
음,
이제 그럴 때 좀 아, 좀, 좀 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듭니다.
음, 그렇죠. 그런 꿈을 향해 도전하고 또 그런 어떤 무명의 아, 탈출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실버스타 코리아가 함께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 예, 한번 저도 한번 도전해봤습니다.
네, 네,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